뚜루루 루루루 루루루루루루루루루루 뚜루루루루루. 안녕하세요, 럭키루시입니다. 루시가 아직 2차 접종 그것 때문에 조금 해롱해롱합니다. 힘이 쭉쭉 빠지네요. 우락부락하는 근육이 그 사람을 돌아보게 만든다. 트레이닝이다. 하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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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둘. <laughs> 네, 어쨌든 그래가지고 좀 많이는 못할 것 같고 오늘은 좀 간단하게 하려고 해요. 오늘 마인크래프트 올리는 것도 좀 굉장히 간단하게 올릴 거고요. 자, 해서 미토피아는 오늘 그거 봤는데, 댓글을 봤는데 루시랑 마법사가 가장 많았어요. 투표해달라고 했었는데. 그래서 루시랑 마법사 둘이로 모든 데이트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모든 데이트인지는 모르겠지만, 그래서 바다부터 말과 데이트까지 전부 다 보도록 할게요. 가자! 뚜뚜 뚜뚜. 바다에 갈까? 뚜두루루 뚜루루루 뚜뚜뚜뚜뚜뚜뚜 뚜 뭐야, 데이트 가는데 괴물 나오네? 뚠뚠 또로또또로로. 뭐야, 고블린이잖아. 회전배기 하자. 또로또또로또또또또 또로또또로또또 쪼쪼 한방. <laughs> 뭐야, 고블린. <laughs> 뚜루루 뚜루루루루루루루루루루루. 야, 바다다. 바다 놀러왔어. 바다 하면 다이빙, 모래성 만들기. <laughs> 뭐야, 둘이 달라. <laughs> 바다에 음식하면 회. 오, 이건 똑같아. 먹고 싶다. 먹자. 회 먹으러 가? 뚜뚜뚜뚜뚜. 아, 뭐야, 회 먹는 건 안 나오네. 쭈. 오, 뭐야, 다른 것도 있었네? 그냥 가족 같아였는데 꽤 가족 같아로 바뀌었네요? 앞에 꽤가 붙었어. 뭐야. 오, 뭐야, 더 있었잖아. 이게 끝인 줄 알았는데 더 있었네? 자, 그래서 다음 거 볼게요. 카페. 다음 거 카페 봅시다. 뚜뚜뚜뚜뚜뚜뚜. 뚜루루루 뚜루루루
또로로로 뚜뚜뚜뚜뚜뚜 뚜 뚜 뚜뚜뚜뚜 뚜뚜. 꿀꺽꿀꺽. 고블린 수프.
<laughs>
고블린 수프.
커피인 줄 알았는데 고블린 스프를 마시고 있어.
목 넘김이 끝내줘. <laughs> 마법사도 먹어볼래? 응. 쩝쩝쩝.
오호호호.
의외로 괜찮네. 따따라라라라 따따
방금 거 썸네일 해야겠다.
쪼.
고블린 수프? 무슨 맛일까요? 그러면은 이거보다도 더 위에 게 있는 건가? 그런 거겠지? 다음 거 낚시 해볼게요. 낚시 가자.
또로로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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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뚜뚜뚜뚜뚜뚜뚜 뚜 뚜뚜뚜뚜 뚜뚜. 입질이 없네. 마음을 비워. 비운다라.
아, 자고 있어, 루시. <laughs> 마음을 비우려더니.
자냐.
<laughs>
자냐.
오, 많이 가족 같아 됐어. 오, 뭐야. 좋아, 좋아. 더 가. 더 올려. <laughs> 또로로로로로로로. 다음 거 노래방 합시당. 계속 올려. 레벨 계속 올려. 뽀로보롬, 뽀로보롬, 뽀로보롬.
빰빰빰 빠빠빠빠빠빠빠 빠빠빠빠빠빠빠.
오.
루시 노래 잘하는구나. 언제 연습했어? 화났을 때도 싸울 때도 계속 노래하지. 대단해.
<laughs> 오. 어디까지 올릴 수 있을까? 궁금한데? 미술관! 미술관 가봅시다.
뚜루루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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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뚜뚜뚜뚜뚜뚜 뚜.
뚜뚜뚜뚜 뚜.
우와, 뭐야, 미술관?
이 미술관 정말 넓다. 전시품이 정말 많아.
미술관은 루시도 처음 봐요. 우와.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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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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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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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laughs>
이게 마지막이지? 아, 힘들어.
<laughs> 전시품이 엄청 많아서 힘든가 봐요. 다음 거 야경.
뚠뚜루룬 뚠 뚠뚠뚠 뚜루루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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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 뚜 뚜 뚜 뚜 뚜 뚜 뚜.
우와, 뭐야?
추워. 춥네. 옳지, 이럴 땐 코코아로 몸을 따뜻하게 하자.
뭐야, 고블린 수프 아니야? 코코아 맞아? 고블린 수프 같은데? 코코아 맞아? <laughs> 엄청 가족 같아 됐어. 우와. 근데 방금 그 고블린 수프 아니냐고. <laughs> 코코아 맞아? 또로로로로로로. 다음 거 공원. 공원 가자. 똥똥똥.
또로로로로로 또로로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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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화장실 가고 싶어. 그건 아니지.
뭐야, 왜 그게 아니야? 화장실 가고 싶을 수도 있지, 루시. 왜 그래? <laughs> 어? <laughs>
위험해. 괜찮아, 괜찮아.
<laughs> 마법사가 노젓고 루시는 춤추고 있어. 뭐 하는 거야? 빠졌어. 기어코 빠졌구만. <laughs>
그러니까 말했잖아.
<laughs> 뭐 하는 거야, 루시. 뚜. 오, 계속 배우네? 몇 레벨이 끝이야? 그 다음은 목장 가도록 할게요.
목장으로 let's go. 또로또또 또 또 또 또 또 또 또도. 양이다. 귀여워. 양털은 말이야. 응. 옷이나 이불로 만들 수 있어. 그렇구나.
오, 진심으로 가족 같아 됐어. <laughs> 오, 오, 루루루루루루루. 다음 거. 목장 다음 쇼핑. 뚱뚱뚱. 뚜루루루 뚜루루루 뚜루루루
뚜두뚜뚜 뚜 뚜 뚜뚜뚜뚜 뚜두. 루시랑 떨어져 버렸네. 마법사 어디야?
만난다.
마법사 루시.
진심으로 가족 같아. 대박인데? 어디까지 올릴 수 있을까? 딴 거도 봅시다. 쇼핑이었고 영화 볼게요.
빠라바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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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 빠바빠빠빠빠 빠빠빠빠빠 빠밥. 어떤 영화야? 의문의 영화. 띠용.
어? 어? 뭐지? 정말 의문스럽구만, 영화가. <laughs>
오호, 그런 거였군. 응, 무슨 소리야? 마지막에 의문이 풀렸잖아. 그랬나?
<laughs> 그래? 의문이 풀렸어? 오, 뭐야? 오, 뭐야? 오,
찰떡궁합!
오, 뭐야 이거? <laughs> 또로로로로로로. 다음 거 보도록 할게요. 영화 도서관 가자.
또로로로로로 또로로로로로로
또로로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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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똠 똠 똠
똠 똠 똠 똠.
오! 이 음악 되게 동물의 숲도 그 음악 같아. 들을수록.
마법사 즐기고 있네.
소설책 읽나봐요.
아오레.
<laughs> 이거 뭐야, 찰떡궁합. <laughs> 같은 닌텐도라서 그런가 봐. 그쵸? 다음 거 식물원 가겠습니다. 식물원. 또로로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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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또 또 또 또 또 또 또 또.
아, 나비다. 꽃이 꿀을 먹고 있어. 꿀이라 달콤하려나? 단 건 먹고 싶지 않아? 먹고 싶어. 가는 길에 먹자.
아모라. 오, 꽤 찰떡궁합. 뭐야? 꽤 찰떡궁합으로 바뀌었어. 이거 찰떡궁합에서도 더 위가 있는 거야? 세상에. 이게 뭔 일이야. <laughs> 뭐야 이거. <laughs> 이거 썸네일이다. 이거 썸네일. <laughs> 뭐 하는 거야? 어깨 아파. 루시가 잠을 이상하게 자고 지금 어깨도 아프거든요. 거기다가 지금 2차 그거 아직 그게 별로 시간이 안 지나서 그런지 온몸에 힘이 쭉쭉 빠져가지고 좀 힘을 많이 못 내는 상황입니다. 근데 <laughs> 이거 뭐야? 이거 너무 웃기잖아. 어깨 아파. 웃어가지고 어깨 아프다. 잠을 이상하게 자고 어깨가 결려요 지금 루시. 요리교실. 요리교실도 한 번도 안 봤는데. 또로로로 또로로로 달려. 여긴 빨리 달려 그냥. 뚠 뚠 뚠. 오, 뭐야. <coughs>
스튜를 만들고 있다.
고블린 스튜 만드는 거야? 오! 타버렸어! <laughs>
어! 다 탔네.
새까맣게 타버렸어. 아모레! <laughs> 새까맣게 다 타버렸는데? 왕가의 수프. 오, 뭐야. 음식 주네?
자, 그리고
요리 헬스.
가자.
또로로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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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또로 또 또 또 또.
이 조각상 좀 봐. 불끈불끈하네.
멋지다.
흠. 이런 느낌?
아직 멀었어.
<laughs> 고릴라 프로틴. 좋아요. 아, 뭐야. 그리고 말과 데이트는 뭐야? 뭐야. 마법사. 아, 말과 데이트. 말돌이랑. 그래. 말돌이랑 데이트 가. 루시랑 말돌이는 그거 엄청 높은 걸로 알고 있거든요. 여러분 혹시 말돌이랑 했을 때 입마일체보다도 더 뒤에 배우는 거 있나요? 그거 있으면 좀 말해주세요. 말탄당. 끝이야? 뚜바. 입마일체보다 뒤에 배우는 거 있으면 말씀해주세요, 여러분. 댓글로. 다 봤당. 다 봤당. 다 봤어요, 여러분. 네, 뭐 여러분 어쨌든 이렇게 해서 오늘은 간단하게 여기까지만 하고요. 루시가 조금 나른한 상태라서 좀 쉬어야 될 것 같습니다. 이거까지 해주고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laughs> 저는 판다판다 럭키루시였고요. 간호사 드레스 노란색 할까? 노란색 이쁘다. 저는 판다판다 럭키루시였고요. 오늘 해본 게임 미토피아 데이트 한번 다 봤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할게요. 안녕. 뿅.